지친 하루를 달래줄 어머니의 손맛 그대로. 올바른 재료와 정성 담은 손질. 홍시로 완성한 달콤한 감칠맛. 집에서도 편하게 택배로 받아보세요. 매콤하게 땡기는 감칠맛. 장가네양념게장. 검색창에 장가네 양념게장을 검색해보세요.
정부 기관에서 지금 외환위기 경고가 나왔고, 그래서 외환위기가 어떤 시기에 왔고 어떻게 하면 외환위기가 왔, 왔고, 지금 그때랑 저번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뭐 다른 부분 같은 부분이 있지만 오도록 만들고 있는 부분이 있다. 그래서 어떤 내용으로 경고를 했고 어떤 부분을 우리가 그 징조로 봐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보셔야 되겠죠. KDI에서 지금 환율 천오백 원, 외환위기 또 온다, 이런 경고를 내놨고요. 지금 정부나 한국은행의 외환정책 실패가 최악의 경우 외환위기로 직결될 수 있다, 이런 경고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K, 김현정 국회의원이라고 했지만 KDI한테 자료를 받은 거예요. 자료를 받았는데 내년 구월까지 환율이 천오백 원대를 넘볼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환율 방어를 위한 외환보유액 매도가 외환위기를 다시 불러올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외평기금 쓰고 그래가지고 환율 누르려고 계속 달러를 풀었는데 달러 고갈만 가속화시킬 뿐이지 그 환율을 잡지는 못한다. 그래서 외환위기 경고 이야기가 나온 거고요. 문제는 이제 외환위기 때 어떤 어떤 일들이 생겨나면서 갑작스럽게 외환이 빠졌냐. 지금도 외환이 많이 빠지고 있죠. 외국인들 자본 이탈이 가속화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겹쳐지게 되면은 외환위기 때처럼 외국인 자본이 점점 더 빨리 빠질 것이다. 이런 상황이 된 거죠. 지금 현재도 우리나라가 정치적 리스크로 인해서 외국인들 자본 이탈이 가속화됐죠. 그 전에도 꾸준히 있었지만 정치적 리스크로 인해서 가속화된 것처럼 여기서 더 가속화시킬 요인이 뭐가 있냐, 그리고 외환위기 때 어떤 문제가 될 수 있냐, 이런 부분을 봐야 되겠죠. 근데 지금 정치 리스크 터지자마자 최상목 경제부총리라든가 혹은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라든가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다?
대외 신인도 유지를 제일 먼저 했다. 글로벌 신용평가사 및 금융기관 관계자들을 만나서 만나거나 혹은 서한을 보내던가. 그래서 우리나라 위험하지 않다. 그러면서 이 정치적 문제 해소, 그 다음에 금융시장 안정, 이 부분을 최고로 강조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 신용평가사들도 장기화되면 국가신용등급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경제수장들이 엄청나게 신경을 쓰고 있는 거다. 왜냐면요, 외환위기 때도 그랬거든요. 천구백구십칠 년 시월 이십사일 삼 대 신용평가사 중에 하나죠. 무디스가 한국의 국가신용등급을 한 단계 강등하니까 문제가 된 거죠. 정치도 어수선했고 경제도 어려웠다. 그러니까 국제 투자자들이 한국 관련 상품에서 돈을 빼내기 시작했고, 지금처럼 빼내는데 더 빨라질 거라는 소리죠. 그러면서 신용등급 더 떨어지고, 그래서 경제가 무너지고 이런 상황이 되었다. 그러니까 지금 왜 경제에 목을 매느냐, 왜 신용등급에 목을 매느냐, 정치적 리스크가 왜 문제가 되느냐, 신용등급을 떨어뜨릴 만한 요인까지 되면은 엄청 위험하다는 소리입니다. 지금 외국인 빠져나가는 속도보다 더 빨라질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삼 대 신용평가사에서도 경고를 했을 때 괜찮다 괜찮다 이야기를 막 하는 거고, 그래서 지금은 괜찮다고는 보고는 있는데 이 정치적 리스크가 길어지고, 지금 특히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죠. 소환에도 응하지 않고 있고, 심지어 김용현 그 전 국방부 장관이죠. 오히려 이재명 한동훈을 고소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러면서 리스크는 점점 커져가고 있죠. 이런 정치적 리스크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신용등급 강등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죠. 그나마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가 신용등급을 유지하는 이유는 국가부채를 눌러놨기 때문인데, 그 국가부채 누른 것도 사실은 지디피 개편 영향이 크죠. 그런 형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KDI가 봤을 때 환율 리스크도 굉장히 오래 갈 것 같고, 정치적 정쟁이 빨리 해결이 되더라도 환율 리스크가 장기화되면은 기업 경제, 즉 한국 경제 전체적으로 안 좋은 일을 만들어내죠. 그 안 좋은 일들로 인해서 무슨 일이 벌어진다?
여러 가지 뭐 조금 더 규모가 있는 곳들이 도산을 한다든가, 혹은 그런 소식들로 인해서 코스피가 떨어진다든가, 이게 현재는 정치적 리스크 부분이 강하지만 사실 그 전부터 삼성전자 같은 데는 엄청 빼가고 있었죠. 그리고 정치적 리스크가 없더라도 뭐 화학 같은 경우는 현재는 중국한테 밀리고 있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중동한테 밀릴 상황이죠. 철강 이런 것들, 기본 원자재 같은 경우도 중국한테 밀리고 있죠. 심지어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시멘트 가격 안 내리니까 이거 가지고 건설비 올리고 막 분양가 올리도록 만드니까 중국산 시멘트 사다 쓴다고 하고 있잖아요. 이런 여러 가지 리스크들의 문제로 인해서 신용등급 강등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제가 전부터 경고를 했었죠. 국가부채 늘어나면 신용등급 강등될 가능성이 높다. 그런 부분도 이야기를 했는데 다른 요소로 강등될 가능성이 점점 더 생겨나고 있다. 이런 부분을 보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또 IMF를 촉발시켰던 문제점이 한 가지가 더 있었죠. 통계조작. 이십 년 전 IMF 외환위기의 시작은 부실한 외환 보유 기록이었다. 이런 것처럼 당시에 외환 보유액이 가지고 있는 것보다 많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것보다 많다라고 통계 조작이 된 상황인 거예요. 그리고 인구 역시도 적정 유지선보다 떨어졌는데 억제정책 지속하고, 이런 통계적 문제가 생겼는데 통계가 잘못 나오게 되면 어떻게 돼요? 진단이 잘못되죠. 말씀드렸지만 경제가 살아나고 있다고 그래요. 윤석열 대통령의 담화를 보면은 탄핵 가결 나고 나서도 집값 잡았고 가계부채 잡았고 경제 살렸고 이런 이야기들을 했었죠. 근데 된 게 있어요? 없죠. 그런 통계들을 누군가가 보고를 하기 때문에 대통령이 그렇게 믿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사실 그런 게 아니라 기준을 바꿔가지고 통계를 좋도록, 좋게 만들어 놓은 거죠. 예를 들어서 국내 총생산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국민 총소득도 올라가죠. 국가부채가 오십 퍼센트대에서 사십 퍼센트대로 낮아지고 가계부채 역시도 거의 한 칠 퍼센트포인트, 육 점 구 퍼센트포인트 정도가 떨어졌죠. 이런 지표들을 보게 되면 어떻게 돼요? 경제가 좋아지고 있다고 느끼게 되죠. 국민 소득도 올라가요. 지디피도 올라가요. 다 올라가죠. 그런 긍정적인 지표들 나오고, 그 다음에 부채는 감소하는 걸로 나오죠.
경제가 살아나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올해 일 분기 경제 성장률이 좋게 나왔죠. 이런 것들을 보면은 경제가 살아나고 있다고 느껴지죠. 집값 어때요? 말씀드렸지만 집값 같은 경우도 제가 봤을 때는 통계 조작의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게 실거래 가격 지수가 하락이 되었는데 다음 지표가 발표되면서 그게 상승으로 바뀌었어요. 물가 잡히고 있다고 나오죠. 물가 잡히고 있다는 게 체감이 되는 사람들이 있나요? 전세가는 폭등한다고 부동산원은 이야기를 하는데 통계청에서는 전세가 월세가가 안 잡히고 있죠. 그런 것처럼 이러한 문제들이 계속 터져 나오는 상황에서 진단이 잘못되니까 방법이 잘못될 수밖에 없습니다. 저 통계 개편은 IMF에서 하지 말라는 개편 방식이었죠. 이 하지 말라는 개편 방식을 토대로 개편을 하니까 가계부채에 여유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 이를 토대로 이 년간 가계부채를 열심히 풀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수 경기가 더 안 좋아졌죠. 가계부채 풀면서 잡히고 있던 부동산 시장도 다시 튀기 시작했죠. 이런 것들이 계속 진단이 잘못되고 내수를 안 좋게 만들고 경제를 안 좋게 만들고 다 안 좋게 만들더라. 이런 잘못된 진단으로 잘못된 정책들이 나온 상황에서 정치 리스크까지 나왔고 환율이 튀었고 외국인들 자본을 빼고 있다. 근데 여기서 바로 잡으려면은 경제가 살아나야 되는데 경제가 좋다고 진단해서 그 방향대로 진행을 했더니 기업들이 상황이 좋지 않고 무너지고 있더라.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보면 어때요? 위기를 자초하고 있다는 소리죠. 그 위기를 자초한 것들이 환율로 결과로 나타나고 있는 거고 정치적 리스크가 나타나기 전부터 환율이 올라갔던 이유는 그것 때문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 답이 나오죠. 결국엔 뭐다? 외환위기 경고가 왜 나오겠냐? 경제위기 이미 나왔다는 이야기를 제가 왜 계속 하겠냐? 왜 글로벌 금융위기 때보다 지금 트리거가 터진 것도 없는데 경제가 더 안 좋겠냐? 이런 부분들이 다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요, 기업들이 앞으로 고환율로 인해서 엄청나게 고생을 할 거예요. 환율로 인해서 고생을 하고 높은 달러로 인해서 고생을 하는 것이 외환위기다. 외환위기가 꼭 IMF 때처럼 터져가지고 대기업 무너지고 막 이게 외환위기가 아니라 외환 때문에 기업들이 고충을 겪고 지금 이미 많은 기업들이 폐업을 하고 있죠. 이런 것들이 외환위기인 거다. 그리고 그 외환위기에 대해서 내년까지 계속 천오백 원 가까운 고환율을 내년 삼 분기까지 유지할 것이다 라는 KDI의 발표가 나왔고, 이 상황에서 미국은 금리 인하를 줄였어요. 우리나라는 김, 금리 인하를 확대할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죠. 확대하게 되면 외환은 어떻게 되겠냐. 당연히 침체는 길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